2025년 최신 당뇨 합병증 치료 예방 끝장낸다. 안녕하세요. 청소년 건강 백과 시간입니다. 라고 하면 조금 의아하셨죠? 왜? 청소년? 이렇게 묻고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당뇨와 그 합병증 이야기는 특정 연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 우리 가족, 내 친구, 그리고 미래의 나에게도 닿는 문제죠. 당뇨병이 오래가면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혈당이 조금만 높아도 바로 티가 날까요? 아니면 조용히 그리고 깊게 상처를 낼까요? 오늘은 당뇨병을 오래 앓았을 때 생기는 심각한 문제 합병증을 종류별로 확실하게 파헤칩니다. 무엇을 먼저 막아야 하는지, 어떤 검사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지 2025년 최신 흐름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당뇨병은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서 온몸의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그 혈관은 크기에 따라 크게 두 가지. 아주 작은 혈관이 망가지는 미세혈관 합병증, 그리고 심장 내처럼 큰 혈관이 망가지는 대혈관 합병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네 가지를 먼저 머리에 넣어 두세요. 미세혈관 쪽에서 첫째, 콩팥병 신장병증, 둘째, 눈병 망막병증, 셋째, 신경병 신경병증, 그리고 대혈관 쪽이 넷째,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질환입니다. 모두 생명과 직결됩니다. 그럼 진짜로 합병증을 막으려면 환자가 가장 먼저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합병증 예방을 위한 4가지 핵심 관리 수칙 2025년 최신 지침. 네, 아무리 좋은 약도 이 4가지 습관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하고 실용적인 예방 투자예요. 첫째, 혈압과 혈당 목표를 철저히 지켜야 하죠? 맞습니다. 모든 합병증 예방의 기본은 철저한 혈당 조절입니다. 혈압 목표는 최근에 확실하게 강화되었다면서요? 네, 2025년 KDA 진료 지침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의 목표 혈압 기준은 이제 130에서 80 미만으로 적극적으로 조절하도록 권고됩니다. 이는 과거 기준보다 훨씬 강화된 수치입니다. 둘째, 심장과 콩팥을 보호하는 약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요? 네. 이것이 최근 치료의 핵심 변화입니다. 심장과 콩팥 보호 효과가 입증된 SGLT-2 억제제나 GLP-1 작용제 같은 약물을 환자의 상태에 따라 초기부터 사용하는 것이 합병증 예방의 필수입니다.
SGLT-2 억제제는 복합심혈관, 신장질환 위험을 약 40% 개선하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셋째, 정기검진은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하나요? 증상이 없더라도 눈, 콩팥, 발은 반드시 정기적으로 검사해야 합니다. 콩팥 검사 알부민뇨는 매년, 안과 검진은 진단 시점부터 즉시 시작해야 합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생활 습관은 무엇인가요? 단연코 금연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완벽하게 금연했을 때만 심근경색 발병 위험이 20% 감소했습니다. 담배를 줄이는 것 감연만으로는 위험 감소 효과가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한 개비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1. 당뇨병성 콩팥병 신장병증. 첫째, 증상 및 위험성. 콩팥병이 생겼을 때 바로 알 수 있는 초기 증상은 무엇인가요? 아쉽게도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콩팥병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발견이 늦으면 위험합니다. 콩팥병이 진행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신장 기능이 25% 이하로 심각하게 떨어졌을 때 비로소 몸이 붓거나 심한 피로감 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증상 없이도 콩팥병의 징후를 알 수 있는 방법은요? 정기검진으로 소변에 단백질이 새는 알부민뇨를 확인하고 콩팥 기능 수치인 EGFR의 저하를 파악해야 합니다. 둘째, 치료 및 예방관리 최신 변화. 콩팥병 치료의 최신 전략은 무엇인가요? SGLT-2 억제제의 역할이 매우 커졌습니다. 이 약물은 혈당 조절 외에도 콩팥 기능 악화 속도를 늦추고 심부전 위험까지 강력하게 보호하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기존에 쓰던 혈압약도 계속 사용하나요? 네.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 ACEI나 수용체 차단제 ARB 같은 약물은 단백뇨를 줄여주고 신장 관련 사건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중요합니다. 식단 관리도 최신에 달라진 부분이 있다고요? 네. 콩팥 기능이 약해진 환자는 잡곡밥 대신 흰밥을 먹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왜 일반적인 당뇨병 식단과 다르게 잡곡밥을 피해야 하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잡곡밥에 많은 칼륨 성분이 몸에 쌓여 위험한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이 관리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2. 당뇨병성 망막병 망막병증. 첫째, 증상 및 위험성. 눈에 생기는 망막병증은 왜 위험한가요? 이 병은 당뇨병 합병증 중 실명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망막의 미세혈관들이 손상되면서 시작됩니다. 이 병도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진행되나요? 네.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라도 시력이 정상일 수 있습니다. 환자가 시력 저하나 비문증을 느껴서 안과를 찾았을 때는요? 이미 눈 속에 유리체 출혈이나 망막을 잡아당기는 망막 박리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병은 몇 단계를 거쳐 진행되나요? 초기에는 혈관 이상이 생기는 비증식성 망막병증 NPDR 단계에 머무르다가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기는 증식성 망막병증 PDR으로 진행됩니다. PDR 단계는 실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방 및 치료 최신 변화. 망막병증을 막는 가장 확실한 예방책은 무엇인가요? 당뇨병 진단과 동시에 안과 정기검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기검진을 통해 조기에 진단하면 심각한 시력 상실을 50에서 60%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망막병증 치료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망막이 붓는 황반 부종이 생기면 비정상적인 혈관 성장을 막는 항체 약물을 눈 속에 직접 주사하는 치료가 1차적으로 사용됩니다. 반복적인 주사를 원치 않는 환자들을 위한 다른 옵션은 없나요? 네. 오저덱스 OZURDEX 같은 스테로이드 이식제 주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주사는 36개월 동안 부종 억제 효과가 지속됩니다. 심각한 망막 손상이 생기면 레이저 치료나 수술 유리체 절제술도 필요합니다. 3. 당뇨병성 신경병 신경병증. 첫째, 증상 및 위험성. 신경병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무엇인가요? 손이나 발이 저리거나 따끔거리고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가장 흔합니다. 통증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나요? 찌르는 듯함, 타는 듯한 통증 또는 근육 약화 등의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발의 감각 저하가 생명을 위협하는 이유는요? 감각이 무뎌지면 발에 상처가 나거나 물집이 생겨도 모르고 방치하여 당뇨병성 족부 궤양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궤양은 결국 다리 절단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자율신경병증은 우리 몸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나요? 심장 박동수가 분당 100회 이상인 휴식 시 빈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일어설 때 현기증을 느끼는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납니다. 소화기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요? 네. 소화기관을 담당하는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생기면 위가 마비되는 위무력증, 심한 당뇨병성 설사나 변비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예방 및 관리 최신 변화. 신경 손상을 막는 가장 근본적인 예방법은 무엇인가요? 역시 철저한 혈당 조절이 모든 것의 기본입니다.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과 함께 금연도 필수입니다. 환자들이 꼭 지켜야 할 발 관리 수칙은 무엇인가요? 매일 발과 피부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고요. 발에 무리가 가는 지나치게 오래 걷기나 격한 달리기 같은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또 발에 잘 맞는 보행 신발을 착용하고 1년에 한 번은 전문의에게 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줄기세포 연구가 신경병증 치료에 쓰일 가능성도 있다면서요? 네. 혈당 조절 외에 당뇨병으로 인한 저활동 방광 배뇨 장애를 가진 쥐 모델에 줄기세포를 투여했더니 배뇨 개선 효과가 장기간 지속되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특정 신경병증 합병증 치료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4. 심각한 대혈관 합병증, 심혈관 및 말초동맥 질환. 첫째, 증상 및 위험성. 대혈관 합병증은 어떤 병들을 말하나요? 심장마비, 뇌졸중, 그리고 다리 혈관이 좁아지는 말초동맥 질환 PAD 대표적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정상인보다 24배 높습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당뇨병 환자에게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요? 네, 신경 손상 때문에 가슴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무증상 심근경색이 올 수 있어 특히 위험합니다. 다리 혈관이 좁아지는 말초동맥 질환의 특징적인 증상은요? 간헐적 하지 파행증입니다. 걸을 때만 통증이 생기는 증상이죠? 맞습니다. 걷거나 운동할 때 다리가 쥐가 나듯이 아프다가도 휴식을 취하면 통증이 바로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병이 진행되면 다리 괴사로 이어져 하지 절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방 및 치료 최신 변화. 대혈관 합병증 예방을 위한 최신 약물 전략은 무엇인가요? 콜레스테롤 조절을 위한 스타틴 약물 치료가 기본입니다.
여기에 심혈관 보호 효과가 입증된 GLP-1 작용제나 SGLT-2 억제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스피린 복용에 대한 권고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과거에는 심혈관 질환이 없는 환자도 예방 목적으로 아스피린을 많이 복용했지만 최근 지침은 매우 보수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왜 보수적으로 바뀌었나요? 대규모 연구 결과 심혈관 질환 과거력이 없는 환자에게 아스피린을 예방 목적으로 사용했을 때 효과가 유의하지 않거나 오히려 출혈 위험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아스피린은 의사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겠군요. 그렇습니다. 현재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고위험군 환자에 한하여 이득과 출혈 위험을 신중하게 산정하여 고려합니다. 말초동맥 질환의 치료는요? 약물과 함께 걷기 운동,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 좁아진 혈관을 넓히는 풍선 확장술이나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하고 심한 경우 수술을 고려합니다. 최신 당뇨병 관리의 미래 방향 AI 및 첨단 기술. 이제는 AI가 당뇨 관리에 깊게 들어왔습니다. 망막 영상을 결합한 다중모달 AI 모델이 5년 내 만성 신장질환 발병 위험을 88.0% 정확도로 예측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AI가 고위험군을 조기에 식별하면 의사는 가장 비용이 적게 드는 개인 생활 습관 개선으로 합병증을 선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CGM 연속 혈당 측정 같은 기술은 모두에게 똑같이 효과적일까요? 실사용은 확 늘었습니다. 청소년 82%, 성인 57%. 그런데도 목표 혈당 달성률은 성인 28% 수준에 머무릅니다. 왜일까요? 기술의 혜택이 인종, 민족, 경제적 격차에 따라 불균형하게 돌아가고 취약계층의 개선 폭이 제한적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꾸준한 관리 습관과 사회적 평등이 성공의 진짜 핵심입니다. 철저한 생활 관리 습관이야말로 당뇨 합병증 위험을 최소화하는 가장 실용적인 지름길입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당뇨 합병증의 네 기둥, 콩팥, 눈, 신경, 대혈관 예방의 네 열쇠, 혈당 혈압 목표, 심장 콩팥 보호 약물, 정기 검진, 완전 금연. 그리고 미래 AI는 조기에 알려주고 우리는 생활로 막는다. 당뇨는 평생의 관리가 필요하지만 두려움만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큰 합병증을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혈당, 나의 혈압, 나의 발, 나의 검진 일정을 점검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내 몸의 미래를 바꿉니다. 감사합니다.